즐겨찾기를 해놨거든. 요겁니다. 요 덱. 아, 내가 첫 번째 시도할 때를 안 보여드렸네. 안 갖고 왔네. 이게 아마 스샷에 있을라나? 어느 정도는 다 저장을 해놨을 거예요, 일부러. 음, 이거네요. 이십사 레벨. 저는 어떻게 했냐면 병서상주를 각각 일 인씩 구매를 했습니다. 하후돈 일, 유비 일 이렇게 줬어요. 그럼 이십사 레벨이 됩니다. 이십 레벨이 아니라 좀 빠르게 먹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천이 아니라 이천사백 병력이 되죠. 이천사백 병력 돼서 사천사백. 어? 왜 사천사백이냐? 아, 예비군이 좀 적었어. 예비군이 좀 적어갖고 얘한테 이천사백 주고 얘한테 이천 주고 그렇게 들어간 모습이죠. 아무튼 그래서 깔끔하게 먹게 됩니다. 일단 스킬은 요렇게 줬고요. 이건 뭐 테스트용으로 해본 건데, 일단 이 하후돈 유비 덱을 좀, 어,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덱은 되게 좋다라는 거. 코스트도 십육 코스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초반 바로 시작할 수 있고요. 두 명이라서 이 이 인 덱의 장점을 알려드리자면, 일단 코스트 낮음, 그리고 동력 소비가 오히려 적죠. 세 개일 때보다 두 개가 들어가니까 세 마리 들어가면 병력이 육천이어야 되잖아. 근데 이건 사천으로 커버 치니까 가능. 그리고 스킬도 적게 소모함. 그러니까 스킬 점수를 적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육만이네요. 육만. 어, 육만 만들었었네요. 아무튼 좀 많이 있네요. 요렇게 갔다는 거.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뭐부터 얘기해 드려요? 통계 보시면은 하후돈이 뭐 딜은 거의 다 하는 느낌. 하후돈 거의 다 딜을 하는데 배치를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배치를 합니다. 하후돈이 앞에 서고 유비가 뒤에 있고, 유비의 주장 스킬이 회피와 힐, 그리고 하후돈이 이제 일 스킬이 맞으면 반격하는 스킬, 그런 걸 들고 있죠. 그래서 깔끔하게 어, 딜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거. 이 화살 공격이 상대가 주장 스킬, 연타 스킬, 액티브 스킬 할 때마다 데미지를 백오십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이게 데미지가 추가로 증가하고, 그리고 병력이 깎여도 데미지는 줄지가 않아요. 이게 장점이라서 초반 개척할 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하후돈이 앞에 서 있으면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 굉장히 큰 장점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잡을 수 있다 라는 거. 상대가 스킬을 쓰면 쓸수록 하후돈은 반격 데미지가 굉장히 세집니다. 그리고 유비가 이제 받는 피해 감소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매력에 비례해서 받는 피해 감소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매력 비례해서 한 삼십 몇 퍼 되거든요. 삼십오 퍼센트? 그거에다가 이제 딜량도, 하후돈의 딜량도 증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괜찮다. 저는 지금 이게 군대 정비나 이런 거를 이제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해본 거거든요. 불굴지신이랑 군대 정비 이런 걸 테스트 하기 위해서. 이 컨셉이 두 개가 있어요.
하후돈 유비 덱의 컨셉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일 번 시즌 원 내에 했었던 그 덱은 시즌 원 때는 좀 딜에 치중, 딜에 치중. 일단 봉시진으로 했었고요. 봉시진. 그다음 하후돈, 얘가 원문사극이랑 상시준비 주고, 유비가 서량철기에다가 그다음에 저기 뭐야 동망성세 이렇게 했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하후돈의 딜량이 어, 요걸로 인해서 딜량이 <clears throat> 상시 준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딜량이 굉장히 괜찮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얘를 주장으로 했습니다. 이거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유비 주장 스킬도 너무 좋고 하후돈 스킬도 주-, 좋은데 이제 이 덕-, 덕망이 들어가기 때문에 힐이 있기 때문에 유비의 주장 스킬이 정말 좋거든요. 사실 회피가 있고 막 이래서 <clears throat> 전 이게 좀 왔다 갔다 했어요. 이거를 이것도 swap을 하는 게 중요해요. 상대가 좀 강력하다, 강력하다 싶을 때는 상대가 강력, 그럼 이제 좀 유지력을 챙긴다. 유지력 포메이션이면 유비고요. 상대가 좀 약하다, 약함이면 이제 딜로 좀 딜 찍는 하후돈. 이 하후돈의 일, 그러니까 주장 스킬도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약하면은 빨리 딜을 찍어서 눌리는 게 오히려 내 이 데미지를 적게 받거든요. 제가 음, 부상병이 적어가지고 되게 빨리 잡을 수 있는데, 아니다, 육토 같은 거다, 이런 거. 어? 육토 같은 거 갈 때는 이제 유비가 주장을 해야 되는 거죠. 어, 근데 하후돈 주장했네? 잠깐만. <laughs> 이거, 이거 나 잘못했네. <laughs> 어, 전 보통 이거, 아, 이거 뭐 이유가 있겠죠. 그때, 그때 저의 이유가 있겠죠. 이 항용을 했었네요, 그때는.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테스트 해본다고 했었는데 성공을 했기에 다행이지. 전, 어, 지금 와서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건 좀 잘못했다. 유비가 주장하는 게 맞다. 왜냐면 회피도 있고 한데 뭐하러, 어, 하후돈 주장을 하냐. 아마 뭐 상대의 회피가, 어, 뭐 회복이 있나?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좀 잘못됐는데 시즌 투에서는 제가 그래서 좀 많이 바꿔봤습니다. 요건 이제 시즌 원까지의 이야기고, 아, 유비는 지력 줘야죠. 지력. <clears throat> 덕망을 들기 때문에. 덕망을 들기 때문에 지력을 주는데, 하후돈 유비덱 시즌 투에서는요 여러가지 제가 테스트를 했습니다. 일단 여러가지 다 좋았어요. 어, 공시진 할 때는 딜찍누, 그리고 이제 진형은 알아서 상황에 따라서 요런 것처럼 이 스킬도 상황에 따라서인데, 그럼 요것도 왔다 갔다 하면서 했습니다. 요거 이제 좀 제가 컸을 때는, 성장이 많이 됐을 때는 요거를 했어요. 시즌 투에도. 오토는 요게 좋아요. 그냥 오토는 요게 좋아요. 성장이 하고도 안 돼. 성장이 좀 안 됐다 그럴 때는 불굴지신 좋은 것 같아요. 하후돈에 불굴지신 무조건 끼는 게 좋을 것 같고, 유비가 이제 군대 정비를 거든요. <clears throat> 군대 정비는 이 전략 스킬인데 아군한테 데미지를 줘요. 유비 무력 낮으니까 데미지를 줘봤자 크지 않거든요. 회복도 있어요. 이 데미지를 주는 게 하후돈이랑 쓰면 좋은 게 이게 적용이 됩니다. 보시면은 유비가 데미지 스킬을 군대 정비 못 썼네. <clears throat> 이, 어, 여기 있다. 자, 유비가 군대 정비를 쓰죠. 그럼 불굴지신 받아요. 불굴지신이 뭐냐면 자신이 액티브나 연타 스킬을 받으면은 데미지 무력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화살 공격도 들어가요. 그럼 황보승 데미지 감소한 거 보시죠. 그러니까 이 군대 정비로 이 하후돈 일 스킬을 쓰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 여러분 하스스톤 해보셨나요? 하스스톤에 그런 거 있어요. 막 전사, 전사 하수인인데 막 일부러 내 하수인한테 공격을 하는 거야. 그럼 막 그 강력해져. 얘가 막 채찍질 하거든. 이래라 막 이러면서 때리거든. 그런 느낌이야. 유비가 하후돈을 이래라고 막 때리는 거야. 군대 정비 그런 느낌이잖아. 어, 어, 설명을 잘 못하겠다. 이래가지고 방송 못하겠네. 그 느낌 아시겠죠? 그 여러분 군대 다들 갔다 왔을 거 아니야. 일부러 얼차려주고, 어? 이 군대의 어떤 사기를 돋구기 위해서 빠릿빠릿해주기 위해서 일부러 막 피티 시키고 하잖아. 그런 느낌인 거지. 일부러 피해를 좀 주는 거야. 그래서 군대 정비죠. 네. 아무튼 하후돈이랑 이 군대 정비 잘 맞는다. 이 콤비네이션 너무 잘 맞는다. 이렇게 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야. 요거는 이제 두 개는 이제 필수, 필수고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의연부동을 줬고요. 황룡을 준 것도 나쁘진 않은데, 황룡은 이제 좀 랜덤이라 가지고 황룡은 좀 비추. 황룡 해봤는데 비추예요. 근데 좀 이거는 제가 운에 좀 기댄 거죠. 운에 기댄 거. 육천으로 만 오천을 잡을, 잡기 위해서는 아, 뭔가 좀 더 획기적인 게 필요하다. 황룡이 이제 뭐 회피도 주지, 치명타도 주지. 아, 내가 맞아 맞아. 이거 주장으로 하후돈을 한 이유를 내가 기억났어요. 이게 황룡이 보시면 회피도 있기 때문에 회피가 은근 잘 나옵니다. 예, 운, 운빨이긴 하겠지만 치명타 딜량, 관통 딜량, 뭐 제어 면역 이런 것도 있었고, 회피가 이미 있기 때문에 인세무강으로 회피를 줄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했어요. 그리고 힐은 이미 군대 정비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준 거네요. 아무튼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이렇게 해도. 여기 이제 선택적인 거다. 요거 이제 필수. 요게 필수. 어, 요건 필수. 이제 필수가 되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여기서 덕망성세.
아니면 뭐 서량철기 정도가 되겠다. 여기는 또 이제 어 뭐야 원문 사격도 가능합니다. 의연부동이 좋은 게 가끔 이제 토지작들 해보면 토지자에서 보면 탈진을 걸어요. 탈진 거는 녀석들 때문에 자신의 어떤 그 정화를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의연부동을 준 거고요. 아니면 그냥 원문 써도 됩니다. 원문 쓰면 덕망을 쓰면 되니까. 아, 근데 덕망이 없어요. 그럼 의연부동 써야죠. 아무튼 저는 요렇게 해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빠르게 제가 일단 세력치를 빠르게 올릴 수 있었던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하후돈 이인 덱이었어요.